바다 밑에 왜 가끔 왜 희한하게 생긴 친구들 살잖아요.
제가 이제 심해 생물들을 제가 직접 보고 잡고 이런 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상식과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얘가 눈이 있을까?
네, 반갑습니다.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 전해드리는 과학을 보다. 저는 정영진이고요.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하들의 충돌과 진화를 연구하고 있는 우주먼지 지웅배입니다.
성균관대학교 물리학과 교수 김범준입니다.
서울대학교 원자핵공학과 명예교수이자 국내 유일의 핵기계공학 박사 서균렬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분이 저희 과학을 보다에 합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극지연구소 책임연구원 박숭현입니다. 극지의 지각과 맨틀, 화산활동을 연구하고 있고요. 지구화학자입니다.
지구화학자요?
예, 예.
지구화학이라는 게 있습니까?
뭐 생화학 있듯이 지구를 이제 화학적인 방법으로 연구하는 걸 지구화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구물리학도 있고 그런 분야들이 있습니다.
네네. 극지연구소라고 하면 어디죠? 남극, 북극 뭐 이런 데에서도 연구활동을 하셨던 거예요?
그렇죠. 거기가 주 연구 대상이죠.
아, 그럼 최근에 얼마나 있다 오셨습니까, 혹시?
남극을 간 게 이천이십일 년 말에 갔었고요.
네.
많이 오해하시는데 남북극에 이제 기지가 있는 거고요. 거기는 상주하시는 분은 별로 안 계시고 이제 보통 연구를 위해서 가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이제 한국에서 보내죠.
아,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
극지연구소는 이제 한국에 있거든요. 인천에 있습니다. 인천에 있고요. 예.
아, 그럼 이제 집에 있다가는 남극 갔다 온다고 하고 인천에서 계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뭐 할 수가 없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아, 우리 저 박사님께서는 바다 밑으로 제일 깊게 들어가신 건 얼마나 들어가셨어요?
제가 직접 들어간 거는 뭐 수영장 정도 깊이밖에 안 되고요. 탐사하는 데는 굉장히 깊은 데가 많죠. 동태평양을 탐사에 참 나갔었는데 거기가 한 수심이 오천 미터 정도 됐고요.
오천 미터요?
제가 탐사했던 제일 깊은 바다는 한 칠천 미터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칠천 미터 바다는 그냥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있다는 게 밝혀지고 있죠.
아, 그렇습니까?
예.
뭐 깊은 바다 이야기 잠시 후에 좀 나눠보도록 하고요. 댓글에 올라온 질문이라든지 몇몇 개 소소한 관심거리 먼저 좀 살짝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불 있잖아요. 불. 라이터를 켜든 뭐 촛불을 켜든 불이 있는데 불의 무게가 있냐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는데요. 고대에서부터도 사람들이 불을 마치 흙, 물, 불, 공기 그렇게 사원소술이 있었잖아요.
네.
그것처럼 어떤 특정한 물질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불은 기체 상태인 어떤 물질이 산소와 반응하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그 에너지가 방출되는 형태가 열과 빛이에요. 그러니까 열과 빛을 내면서 빠르게 반응하고 있는 물질의 상태를 우리가 불이라고 부르는 것이라서 사실 불은 어떤 원소나 물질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아.
물질의 특정 상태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네. 당연히 무게도 없는 거예요?
어, 이게 불 자체의 무게가 얼마냐고 하는 거는 정의하기는 어렵고요.
물질. 아, 그 잴 수가 없... 아, 그렇겠네요. 예.
근데 빛을 내고 있는 부분의 그 기체의 경우에는 당연히 질량도 있겠죠. 근데 아마 그 물어보시는 분의 질문의 요지는 기체의 무게를 묻는 것 같지는 않고요.
아. 음.
불의 무게를 묻는다고 생각하면 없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혹시 불은 경계가 있습니까?
있죠. 예. 우리가 보기에는 그 물질이 빠르게 산화하면서 빛을 내는 곳까지를 불의 경계로 생각하면 그 바깥쪽 부분에는 발열 반응을 할 수 있는 기체가 그 부분에 없거나 아니면 발열 반응이 시작되기 위한 처음 에너지를 공급할 수 없거나 그런 상태일 테니까요. 우리가 눈으로 보면 불의 경계는 분명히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에 혹시 이게 이제 우리 눈에는 요만큼이 경계로 보이는데, 뭐 예를 들어 강아지가 보면 한 이만큼이 보인다든지 또 다른 광선을 인식하는 친구들한테는 또 다른 모양 형태로 보이나, 요게 좀 약간 궁금했었습니다.
어, 아주 흥미로운 얘기인데요.
네.
만약에 우리가 모든 전자기파를 동시에 측정할 수 있다라고 하면 가시광선 영역으로 우리가 보는 그 부분보다 그 주변도 분명히 전자기파가 방출될 겁니다.
음.
다르게 볼 수 있네요.
무게라는 게 중력을 얼마나 받냐 요거 같은데, 기체가 막 올라가면 걔는 무게가 없는 거 아니에요?
상대적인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 공기가 가득 차 있잖아요. 그 안에서 무언가가 올라간다는 건 중력을 받지만 주변 공기보다는 밀도가 낮아서 올라가는 거지 중력은 여전히 받습니다. 그런데 주변 공기보다 밀도가 낮을...
음.
아, 그 재밌는 사진을 봤는데 무중력 공간에서 불을 피우면 불꽃이 어떤 모양일까?
아, 무중력 상황에서 불을 피우면 지금 이제 이렇게 위에 올라가잖아요.
예, 그 올라가는 이유가 우리가 얘기 나눈 것처럼 뜨거워진 그 기체가 부력 때문에 올라가는 건데 그 중력이 없으면 사실 부력이 없거든요.
아, 방사형으로.
예, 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진을 봤는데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아, 자격이 있습니다.
신기하더라고요. 금방 맞추시네요.
네. 아, 정프로 자격이 있어요.
오, 오, 대단하신데요?
네.
놀랐습니다.
고맙습니다. 요런 얘기 주로 하는 데입니다, 여기가. 예, 뭐 심각한 얘기를 하는 데는 아니고요.
보고서 다 그랬습니다. 예.
오늘 이제 바다 얘기를 좀 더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바다 보면서 늘 궁금한 게 엄청 저 번개 많이 치잖아요. 그 번개 막 치면 애들 저 물고기들 배 뒤집어지고 다 이렇게 올라옵니까? 아, 그런 것까지는 또 연구 안 하셨군요.
처음 듣는 얘기.
아.
그거를 좀 알아봤는데요.
예.
바닷물도 사실 전기가 흐르는 일종의 도체예요. 아주 저항은 크지만. 그런데 저항은 꽤 커요.
아, 저항이 커요?
그래서 뭐 금속처럼 그렇게 잘 흐르진 못하는데요.
어.
어떤 도체 안에 전하가 있으면 그 전하는 항상 도체 표면에 몰리게 돼요. 그렇다면 바다에서 추가로 있는 전하들은 바다 표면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름과 바다 표면 사이에 높은 전압 차이가 발생하면 번개가 치면서 바다 표면에 있던 전하들이 방출되면서 이제 전하를 잃어버리게 되는 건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도체 표면에만 전하가 많이 쌓여 있으니까 도체 안에는 사실은 전하가 없거든요.
네네.
물고기의 대부분이 물 속에서 살고 있다면 번개가 쳐도 사실 아무 상관이 없는데요.
까지는.
번개가 치는 순간 그 물 표면에 있었다. 그럼 그 물고기는 위험할 수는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깊이 들어있다면 사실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요? 어. 아, 그리고 물고기도 왜 이렇게 연안에 주로 많이 살지, 이렇게 저 먼 바다 가면 많진 않죠?
꽤 많은 물고기들이 있고요.
아, 그래요?
뭐 우리가 많은 먹는 그 물고기들이 원양어선 하는 거니까 사실 많죠.
아, 그렇긴 하네요. 아, 남극에서 낚시해 보셨습니까, 혹시?
예. 아, 저는 해보진 않았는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남극하면 굉장히 멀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일상적으로 남극에서 잡은 고기들을 먹고 있거든요. 이빨고기라 그래가지고 뭐 우리가 먹는 고기들이 꽤 남극에서 잡은 것들이 있고, 예, 남극해에서 많이 잡아요.
이빨고기? 아, 남극 근처에서?
우리나라 어부들이 거기서 너무 많이 고기를 잡아가지고 경고를 받기도 하고.
문제가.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 바다 이야기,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 좀 들어가 볼 텐데요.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서 잠시 광고 하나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이일 양일간 부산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CLUB-Z Live K Festival이 열립니다. 이공삼공 월드 엑스포 부산의 유치를 응원하는 본행사는 부산 다대포 해수욕장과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동시 개최되는데요. 행사 시작일인 일 일차에는 마마무 플러스 디제이 소다, 트리플 S와 국내 정상의 K-힙합 아티스트들이 화려한 공연을 펼칠 예정이며 이 일차에는 춤을 사랑하는 그 누구라도 도전 가능한 댄스 경연대회가 열립니다. 유튜브 천삼백만 구독자를 자랑하는 디제이맨 스테파니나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는데요. 댄스 경연대회 총 상금은 무려 일억 원이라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투표 및 심사는 글로벌 커뮤니티 플랫폼인 모모보드를 통해 진행되는데요. 다채로운 이벤트가 꾸며질 예정이라고 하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화려한 공연과 경연대회, 메타버스, 쓰리디 미디어까지 한 번에 즐기실 수 있는 CLUB-Z Live K Festival, 부산뿐만 아니라 오는 팔월부터 프로모션 투어도 진행될 예정이니 티켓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성공적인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 전 국민이 하나된 마음으로 응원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과학을 보다 오늘 아, 특별히 손님 모시고 바다 이야기. 근데 그 남극에서는 무슨 연구를 혹시 하나요? 우리 세종기지가 거기 있죠?
물론 세종기지들을 이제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장보고기지라는 기지가 또 있습니다.
아, 장보고기지.
두 개의 기지가 있고요. 지금 두 개의 기지를 보유한 나라는 많지 않은데 이제 우리나라 굉장히 그 앞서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남극은 우리 굉장히 얼음덩어리 차가운 대륙을 생각하는데 사실 그 주변이 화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거든요. 완전히 보통 해령이라고 하는데 해령이라는 건 이제 전 지구적으로 다 분포를 하면서 바다 아래 지각을 만들어내는 데 굉장히 중요한,
그 연구에서 뭘 얻는 거예요, 우리는?
지구 아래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지구 안에서 뭔가를 계속 뿜어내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지역이 바로 해령이거든요.
네.
지구에서 계속 내부에서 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아, 지구 내부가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 어떤 역사를 갖고 있구나, 어떻게 작동하고 있구나 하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일단 뭐 바다에 대해서 저희가 뭐 알고 있는 게 별로 많지는 않으니까, 우주는 이제 저희가 백 킬로미터로 딱 기준 정했거든요. 우리가 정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심해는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그 정확한 정의는 없는 것 같은데 생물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백 미터만 넘어가면 심해라고 보고, 네.
이백 미터요? 너무 얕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뭐 그건 잘 모르는데 사실 뭐 이백 미터가 굉장히 깊은 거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바다의 평균 깊이는 한 사천 미터 되거든요. 사천 미터 되기 때문에 가장 깊은 데는 아까 말씀하신 마리아나건 비트야지 해령인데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
네. 심해는 명확한 기준은 없으나 뭐 생물하시는 분들은 한 이백 미터부터, 또 다른 연구하시는 분들은 혹은 뭐 깊이가 조금 더 깊이부터를 심해로 할 수 있으나 정확한 단일한 기준은 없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오천 미터, 뭐 몇천 미터 하다 보니 그 정도는 돼야 심해라고 생각하는 건데, 뭐 deep sea라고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천 미터는 넘어야지 보통 이야기하고 있는데, 대충 조사를 해보니까 바다의 탁도에 따라 가지고 햇빛이 통과하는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 들어간다 말할 수는 없는데 대충 한 천 미터까지는 조금이라도 햇빛의 영향이 있는 모양이에요.
오천 미터. 아, 아. 천 미터까지 가요?
네, 뭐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물 자체가 햇빛을 투과하면서 그 햇빛을 흡수하는데요. 그게 이백 미터쯤부터는 어스름한 정도로 햇빛이 약해지기 시작을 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천 미터 정도까지는 아주 약한 빛은 들어오고 그 아래는 아무런 빛도 통과하지 못해서 완전히 깜깜한 어둠인데요.
음, 음, 아,
생물학자들의 입장에서 이백 미터가 기준이 되는 이유는 이백 미터보다 더 얕은 바다에선 식물의 광합성이 어느 정도라도 가능한데 거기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형태의 식물도 불가능한 거죠.
가능한데 천 미터쯤에서는 위에를 바라봐도 해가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예, 예, 예.
그냥 완전 암흑인 거죠?
진짜 무섭겠다. 와. 위아래는 알 수 있나요? 만약에 제가 천 미터 밑으로 들어가면?
그거는 시각 정보로 알기는 어렵겠지만 압력을 측정하면 압력이 더 움직일 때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를 측정하면 <laughs> 방향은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럴까요?
아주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해수를 채취를 할 때 정확한 걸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그 수압이 정확하게 그 깊이를 해주기 때문에 수압을 측정해가지고 아, 이게 얼마큼 내려갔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아. 가끔 왜 이제 팔잖아요. 무슨 심층수, 심층수 뭐 이래갖고 파는데 그거 몸에 좋습니까?
그 사실 심층수라는 게 우리가 이제 바닷물 하면 다 똑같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심층수라고 하면은 오래된 물이고, 그러니까 바닷물도 나이가 있어요.
네. 오래된 물이에요? 바닷물에 나이가 있어요?
예, 그 나이를 따질 때는 햇빛을 한번 쬐을 때 그걸 영살로 해서 바닷물도 자기 나름대로 역사가 있는데 바닷물이 가라앉는 곳이 있거든요. 북극해예요, 북극해. 북극해에서 물이 가라앉아서 대서양을 타고 내려가서 남극을 한 바퀴 돈 다음에 태평양으로 들어와서 다시 동태평양에서 상승을 해서 표층을 따라 이동을 하거든요. 북극해에 있을 때는 영살이고 갈수록 나이를 먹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삼천 년은 걸린다고 알고 있어요.
몇 년 걸려요? 한 바퀴 도는데? 에?
예.
그 물이 표면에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온도가 낮아지죠.
낮아지죠.
아, 그러면은 이건 자연스럽게 순환하기가 곤란해지죠. 온도가 낮아지면 밀도가 조금이라도 더 늘어나잖아요. 바닷물은 가라앉긴 하는데 이게 다시 올라가는 메커니즘은 아주 드문 거죠.
어.
공기는 순환해도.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신데, 호수 같은 경우에 전혀 충격이 없으면 완전히 성층화돼가지고 그냥 그대로 있어야 되죠.
네. 네, 네.
우리가 뭐 컵에다 물을 넣으면 그냥 그 위는 따뜻하고 아래는 차가우니까 섞일 일이 없잖아요.
네.
사실 바닷물이 섞이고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한 현상이거든요. 북극 같은 경우에는 거기 이제 바닷물이 얼잖아요.
네.
얼면서 근데 얼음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얼음에는 그 소금이 그 엔에이씨엘이 들어갈 수 없죠. 결정구조에 들어갈 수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북극에 있는 물들은 되게 짜요. 물만 얼기 때문에 예, 예.
아, 얼면서 소금은 바다로, 아, 그렇구나.
나가니까 소금이 농도가 높아지니까 걔는 가라앉는 거죠.
예. 아, 예. 아, 그렇구나, 그러네.
그 온도도 또 북극에 차가우니까 이제 심해를 타고 이제 내려가는 거죠.
아, 바닥을 따라서 흘러가는 거네요.
쭉 흘러가는 거죠.
아.
간 다음에 남극까지 가서 남극물하고 한번 섞여서 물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상승한 데가 있어야 되잖아요. 동태평양이거든요.
거긴 왜 상승하죠?
근데 거긴 바람 때문에 상승하는 거예요. 그 무역풍을 불면서 위 물들을 없애주니까 계속 상승하는 거죠.
그래요?
예, 근데 거기서는 이제 보통 아까 심층수라는 거 하는 거는 차가우니까 동태평양 차가운 물들이 올라오니까 날씨도 아주 좋잖아요.
네네. 네.
캘리포니아, 뭐 하와이 날씨 좋은 이유가 그 심층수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네네.
음.
거기서 이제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바닷물이 하여튼 굉장히 그 지구 전 지역을 이렇게 도네요. 확실히 자기가 연구한 분야가 가장 중요하다고들 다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 바다 중요하죠. 물론 해도 중요한데.
근데 이 모든 걸 결정하는 게 물리학이다.
<laughs>
그 안에 다 핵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우린 다 우주에서 태어났죠?
어차피 다 우주이기 때문에. 네.
<laughs> 각자 분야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제일 깊은 바다 있잖아요. 아까 뭐 잠깐 얘기 나왔던 마리아나? 거기까지 내려가 본 적이 있나요, 사람이?
그게 참 그 재밌는 건데 최근에 그 제임스 카메론 감독 아시죠?
아, 아바타.
그분이 예, 예, 그분이 원래 제가 알기로는 원래 본인이 하고 싶은 해양 생물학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해양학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나는 그 바다를 하기 위해서 영화를 찍는 거다.
어.
사람들이 거꾸로 생각할 수 있는데 영화를 해서 돈을 벌어서 바다를 연구하겠다 해가지고 실제 그분은 그렇게 했어요.
어.
해가지고 가장 깊은 바다까지 정확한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챌린저라는 어떤 잠수정을 만들어가지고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들어가서 영화도 찍었어요.
본인이 직접 그 안에 타고?
그게 아마 십 점 구 킬로미터니까 거의 십일 킬로미터까지.
천백 기압.
그 일반적인 잠수정은 안 될 거 아니에요?
특수한.
특수 유리강.
예.
어.
근데 미국에서 이 잠수정을 만들어 한 삼천 미터까지 가는 엘빈이라는 잠수정을 만들어 가지고 심해를 이제 유인 잠수정을 말하는 거예요.
네네.
무인 탐사한 적이 있고요.
어.
가서 보니까 이제 놀라운 발견했던 게 보통 심해에는 이제 생물이 많지 않을 거 생각했는데 해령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생물이 있다는 걸 처음 확인해서 우리가 보도 듣도 못한 생물들이 깊이가 한 이천, 삼천 미터 됐으니까 거기서 발견돼가지고 이제 열수 생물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 발견하게 됐고, 또 만 미터 이런 건 사실 어렵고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중국에서 뭐 그걸 했다고 하는데 아직은 했다고 말은 들었지만 했는지는 모르겠고요.
네네.
명확하게 제임스 카메론이 이제 자기 사비를 들여서 <laughs> 와.
아.
그 사람은 영화 감독이니까 아무래도 그런 잠수정을 만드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는 해양연구소랑 많이 협업을 했는데 그 연구원들이랑 협업을 해서 이제 그거를 갔다 오고 나서 그 잠수정을 우주홀에다 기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요?
근데 제가 그때 우주홀 연구원들하고 마침 뭐 교류하고 있었는데, 아, 난 제임스하고 오전에 통화를 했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신기하더라고요.
아, 큰 자랑이군요, 그쪽 업계에서는. 저 우주 가는 거랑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몇 미터까지 올라가고, 우린 먼저 달에 가고,
그런 비슷한 경쟁이 있는 것 같네요.
예, 나라별로.
네네.
우주 보내는 게 더 힘들어요? 아니면 심해 보내는 게 더 힘들어요?
되게 재밌는 질문 같은데 사실 제가 몇 년 전에 그 지질학 전공한 친구가 있어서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너가 힘들까 내가 힘들까, 우주를 가는 게 어려울까 땅 파는 게 어려울까.
네.
전 이제 그때 우주가 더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는 땅이 더 어렵다.
음.
왜냐면 땅은 꽉 막혀 있기 때문에 우주는 어차피 뻥 뚫려 있으니까
음.
음.
그냥 속도만 내면 갈 수 있지만 땅은 속도를 내도 뚫고 갈 수가 없어서 훨씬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물속을 듣다 보니까 문득 생각이 드는 게 바다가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우주는 지구 대기권 정도만 벗어나면 그냥 거의 똑같은 환경이 펼쳐져 있는 거거든요.
아.
압력도 어차피 계속 거의 진공에 가까울 것이고, 근데 물속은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계속 압력도 높아지고 점진적으로 변화할 것이기 때문에 계속 그때마다 새로운 조건이 필요하니까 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음. 네네.
그 옛날에 소련에서 금성에 탐사 로봇을 되게 많이 보내던 때가 있었어요.
금성에?
네, 칠십 년대쯤에 베네라 탐사 로봇이라고 해서 금성에 되게 많이 보냈는데 가보니까 금성은 너무 끔찍한 환경이었거든요.
아, 그랬어요?
지구 표면 기압이 일 기압인데 금성은 백 기압이에요, 표면이. 그러니까 너무 두꺼운 대기권으로 덮여 있어서 사실상 대기권의 바다로 덮인 <laughs> 해저인 거죠. 그걸 깨닫고 나서 천문학자들이 아, 금성은 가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탐사 로봇들이 가서 한 시간도 안 돼서 다 그냥 부서졌거든요.
어.
그래서 네, 근데 최근에 미국 나사에서 이천삼십 년경에 드디어 다시 금성에 착륙선을 보내겠다 라고 계획을 발표했어요.
너무 그 기압이 높아서? 네.
근데 그때 탐사선 디자인을 할 때 참고한 게 뭐냐면 잠수정이에요.
아, 그렇겠네요.
음.
네.
생각해보면 바닷속의 환경을 버티는 탐사 로봇은 우주도 버틸 수 있지만 우주 환경을 버티는 탐사 로봇은 오히려 바닷속은 못 버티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 생각엔 바다가 더 극한의 환경일 수 있겠다.
아. 아, 약간 으쓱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뭐 그렇진 않고 실제적으로 그냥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 우주에 나간 거는 그 스푸트니크가 한 육십 년대 중반이었잖아요.
네. 네.
심해에 간 거는 천구백칠십칠 년도니까 역사적으로 더 늦었죠.
음.
늦, 늦기도 했죠.
음, 바다 밑에 왜 가끔 왜 희한하게 생긴 친구들 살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 말로는 얘네들이 원래 이 모습이 아닌데 이제 물 밖으로 나오면 저렇게 눈 튀어나오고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거다라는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원래 쟤네는 희한하게 생겼다는 분들도 계신데 뭐가 맞습니까?
그래서 뭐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심해 생물을 전공은 아니어서 뭐 과학적인 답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는 일상적인 그런 생물은 다르니까 그 생물들끼리는 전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우리는 이상하고 느끼는 <laughs> 뭐 그런 형태를 띌 수도 있겠죠.
네. 네.
근데 심해라는 영역이 워낙 넓기 때문에 보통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이제 바다라고 하는데 그 중에 칠십 퍼센트가 심해거든요.
예.
또 심해라고 분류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심해에서 뭐 어떤 생물이 사는지는 아직은 뭐 대부분 미지의 상태여서 말할 수는 없고, 제가 이제 심해 생물들을 제가 직접 보고 잡고 이런 건 있거든요.
음, 음.
아직 일부의 영역이긴 하지만, 근데 그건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상식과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음.
제가 이제 사진 한 장 갖고 왔는데, 제가 이제 제일 처음에 그 탐사를 나갔던 데가 그 동태평양 아래에 있는 퇴적물을 조사하는 그런 탐사를 갔었는데, 가끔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찍혀서 올라와요.
네네.
바다 아래에서. 이게 도대체 뭐냐.
아.
오천 미터 아래 유영하는 애인데 일반적인 물고기랑 차이가 심해어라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랑 좀 많이 다른 모양이죠, 이게.
붕어 같은데 그냥?
그러니까 이거 오천 미터 아래에 있으니까 잡을 수도 없고, 어떤 하면 통발을 넣으면 되지 않겠냐. 수심 오천 미터니까 내려가는 데마다 두 시간 걸리거든요. 네 시간 만에 한 번씩 돌아오는데 통발을 넣는데 이게 얘가 딱 들어와 있더라고요.
오, 어, 그래서 끌어올리신 거예요?
그렇죠.
우와.
그분이 끌어올려가지고 딱 봤는데 놀라웠던 건 보통 오천 미터면은 이제 오백 기압이잖아요. 우리는 일 기압에 살고 있는데 오백 배 압력에 살고 있는데 갑자기 압력이 낮아져서 이건 터질 것이다. 근데 그대로 있더라고요.
뭐예요?
아무 변화가 없고, 우리가 보게 되는 게 얘가 눈이 있을까? 눈이 있더라고요. 눈이 있는데 바둑같이 까만 검은 바둑돌같이 생겨가지고 뭔가 얘는 진화론적으로 봤을 때 눈이 필요한 데 있다가 어떤 이유 때문에 거기서 이제 생존하게 된 것 같은데, 뭐 눈이 필요가 없죠. 그냥 완전히 칠흑 같은 거니 얘의 선조는 눈이 있는 <laughs> 애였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네. 아, 크기는 얼마나요?
한 뭐 이 정도 사이즈?
진짜 평범하네. 길 잃어버리고 그냥 밑으로 잘못 내려간 거 아니에요?
표라고 보면 뭐 오백 개월 버텨야 되니까요. 모르겠네요.
아, 그래. 우리가 저 인터넷에서 봤던 심해어랑은 많이 다르네요. 우리는 저 심해어 보면 이렇게 어디 막 이렇게 뭉툭하게 막 이렇게 생기고, 예, 부-, 붓고 아니면 이렇게 뭐 수염 뭐 이런 긴 게 있고 막 이런
부어가지고 올라오면, 그렇죠.
저, 저도 그 사진을 봤는데 가장 못생긴 물고기라고 검색해보면 나오는 심해어가 있는데 얘처럼 유영하는 스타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바닥을 기어다니는 느낌 같아요.
기어다니는.
그 심해에는 아까 말씀하신 천 미터보다 더 깊은 바다로 들어가면 빛이 없으니까 오히려 빛을 이용을 하는 생명체들이 거기에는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스스로 빛을 내는 그런 걸 생각하면은 아주 깊은 바다에 사는 우리가 보기에 희한해 보이는 물고기들은 빛을 스스로 내거나, 그런데 그 약한 빛을 그 생명체가 탐지해야 되니까 눈이 아주 크거나, 아니면 말씀하신 것처럼 빛을 이용할 이유가 하나도 없으니까 아예 눈이 없거나, 그래서 뭔가 독특하게 보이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거기서는 그게 정상이 맞는 거죠.
음.
통발 말씀하셨는데 이제 오 킬로미터에서 이제 올라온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올라오는 동안에 분명히 이제 압력이 툭툭 떨어 오백분의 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녀석도 분명히 혈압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용존 산소가 이제 녹아 있을 텐데, 공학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게 산소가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눌려 있다가 기압이 떨어지니까 우리 그 보통 끓을 수도 있지만 증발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잠수병이라는 것도 있는데 나오자마자 뭔가 조금 이렇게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변화가 없다고 하시니까 굉장히 신기하네요. 아니면 오랜 시간 동안에 뭔가 진화를 한 것 같아요. 물론 통발 가지고 저기 수상까지 올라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정말 운이 없는 친구죠, 얘는.
그랬을 때 살아있다는 게 모양이
모양은 안 변하는데 살아는 있었나요?
죽었죠, 당연히. 말씀드려야 되는 게 사실 이거를 바다에서 바로 걔를 재서 그걸 가지고 올라온 비교해 그걸 못했기 때문에 사실 뭐 정확한 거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뭐 봤을 때 외형적으로 대충 이걸 보고 사이즈를 대충 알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약간은 뭐 좀 팽창하지 않나 싶긴 한데 뭐 그게 감지할 정도로 크진 않았다, 이런 정도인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물 한 오천 미터 밑에서 만약에 오백 기압에서 수영하면 훨씬 힘들어요?
그게 수영 자체보다는 그 압력을 버틸 수가 없.
네. 아니, 이제 그건 이제 뭐 그렇다 치고, 뭐 압력 뭐 어차피 못 버티는 거지만 수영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앞으로 뭘 나가기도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그거는 물의 밀도 그리고 물의 점성 같은 게 중요할 텐데요. 바닷물이 생각보다 그걸 뭐라고 하죠? compressibility가 꽤 낮지 않나요? 별로 안, 그쵸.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그 안에서 계속 사시면 별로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할만합니까?
굉장히 물이 차가워요. 오 도 냉장 온도기 때문에 금방 죽죠.
아, 오, 오 도쯤 돼요?
네. 그 저체온증 때문에 <laughs> 죽을 수밖에 없죠.
아, 수영은 안 하는 걸로 그러면 일단 <laughs> 결론은 내겠습니다. 이런 저온에서 사는 친구들이 대체로 생명이 좀 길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전에 북극 상어인가 뭐 그 친구 뭐 사백 살인가 뭐 이렇다는 얘기를 좀 들은 것 같은데, 원래 온도가 낮으면 그렇게 오래 삽니까?
생물학에서는 그걸 신진대사, 그 metabolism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아, 아, 그게 너무 늦어져서.
그래서 그게 늦어진다는 얘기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지 간에 이제 이 환경을 좀 요약을 해보면, 보통 이제 생물학들이 심해를 이제 분류하는 이유가 거기는 더 깊이 들어가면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생물이 별로 없다는 이제 그런 게 있거든요.
네. 음.
깊이 들어갈수록 먹을 게 없기 때문에 걔네들은 적어도 적은 섭취를 해가지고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이제 해야 적응이 되는 그런 거죠.
음. 아, 소식이 기본 디폴트네.
그렇죠. 소식이 기본인 거죠. 덩치가 커진 이유도 지방을 많이 축적해서 한 번 먹어가지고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도 있다고 들었고요.
네. 입맛도 좀 애들이 좀 까다롭고 이렇다고 봐야 될까요?
까다로우면 생존할 수가 없겠죠. 있는 걸 먹, 무조건 먹어야죠.
그냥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뭐 얘기 들었는데 입이 큰 애들이 많대요.
왜요?
한 번에 뭐라도 있으면.
최대한 얻기 위해서.
아, 아귀 같은 거.
<laughs> 예, 네, 입이 큰 심해 물고기들이 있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럼 거기는 저 고래 같은 거 한 마리 죽어갖고 이렇게 밑에 떨어지면 잔치날이겠네요?
그렇죠. 그거 굉장히 큰 거예요. 처음에 우리가 심해라는 걸 탐사했던 거는 십구 세기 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챌린저호라고 그 당시 영국이 굉장히 잘 나가던 대영제국의 시대다 보니까 미국에서 뭐 아, 우주는 우리야 하는 비슷하게 지구는 우리지 하면서 이제 바다를 다 하면서 이제 원래는 배가 나간다는 건 뭔가 목적이 뭐 상업이라든지 뭐 이런 무역이라는 목적에서 가는 건데 영국 최초로 완전히 과학적인 <laughs> 챌린저호라는 걸 해가지고 전 지구적 바다를 다 돌아다녔어요.
네. 네네. 네.
그 배를 가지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것들이 그 당시에 다 됐거든요. 바다 아래에 이제 뭐로 돼 있는가, 어떤 퇴적물로 돼 있는 건지.
음.
근데 그때 그 챌린저가 출발하면서 했던 가정이 심해에는 생물이 별로 없을 것이다. 합리적으로 봐서 일단은 굉장히 깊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런 가정을 갔는데 드레지라는 걸 내려가지고 바다를 긁어보니까 생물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빛도 없고.
그래서 거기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어.
어, 이렇게 생물이 많다. 결국은 먹을 게 있어야지 사는 거니까 도대체 그 심해에는 뭘 먹고 사느냐.
음.
이제 하나는 일단은 적게 먹고 버티는 게 있는데 그래도 먹을 게 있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고래 같은 대형 단백질들이 떨어지면은 그게 아주 중요한 거죠.
음.
보통 저희들이 이제 심해에서 심해 생명체들이 살 수 있는 먹을 게 중요한 거니까 두 가지 소스를 보는데, 하나 말씀드렸던 대형 고래 같은 애들이 해가지고 옛날에 심해에다가 그런 그 카메라를 내려가지고 고래 한 마리 떨어져서 얼마나 걔가 빨리 사라지는지를 찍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순식간에 예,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요?
고래를.
예, 예. 그러니까 뭐 굉장히 많은 생물들이 거기 있는 거죠. 우리가 모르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거 말고 지구 내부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가지고 사는 생물들이 있거든요.
아. 에?
이게 바로 열수생물이라고 하는 건데, 거기는 고래 주변에 있는 그런 생물 정도가 아니라 이천, 삼천 미터 되는 그 바다 해령을 타고서 굉장히 많은 우리가 정말 보다 듣도 못던 그런 생물들이 있다는 걸 확인했는데, 걔네들은 화학물질들 분해해서 사는 박테리아.
음. 화학물질을 분리해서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렇죠. 그게 굉장히 새로운 발견이었던 게, 우리가 이제 생물학 하면은 광합성부터 시작해가지고 빛을 해서 이제 그 광합성을 통해 가지고 그걸 먹, 식물이 있고 그걸 이제 동물이 먹고 이런 식의 이제 먹이 피라미드 형성이 되는데, 심해는 햇빛이 없잖아요.
네네네. 어.
햇빛에서 광합성을 할 수가 없는데 지구 내부에서 나오는 에너지 가지고 화학 합성을 하는 애들이 거기 있었던 거고.
음. 아니, 고래는 언제 떨어질 줄 알고 그걸.
그냥 로또겠죠.
와.
그러네요. 그 동네 잔치네. 한 마리 떨어지면.
갑자기 그냥.
예를 들어 한 오백 미터 떨어진 데 떨어졌다 치더라도 걔가 거기 있는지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냄새 맡고 오나?
그러게 그거, 그, 그걸 밝히면 네이처나 이런 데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그거를.
그 심해 동물만 갖고 있는 그 소위 노하우가 있겠죠.
아.
수백, 수천만 년 동안 진화하면서 그 그렇죠.
아, 뭔가 하여튼 센서가 있겠죠.
그러니까 육감에 가까운 이런.
아, 왜 거기 왜 살죠? 그 힘든데.
그 깊이에 따라서 경쟁이 달라지니까 그 안으로 내려가면 예를 들어 뭐 포식자도 적을 테고 그 환경에서 살아가는 생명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
그리고 말씀하신 질문을 듣고 약간 좀 든 생각이, 굳이 왜 거기서까지 가서 살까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오히려 반대로 일부 생물학자들은 심해 열수구가 우리 지구 생태계의 시발점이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네, 네.
아, 거기부터 시작이 됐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원래 딴 데 살다가 거기까지 굳이 가서 사는 게 아니라 애초에 지구 생태계가 거기서 출발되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아. 그 친구들이 되게 오래된 친구일 가능성들도 있겠군요.
그럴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그렇죠. 고향을 떠나지 않은 거죠, 그동안에. 우리는 다 떠났는데 위로 가고, 그리고 일부는 또 이제 기어 나오고 무트로.
아.
그게 저는 굉장히 근거가 있다고 봤었어요.
아직 떠나지.
처음에 지구는 산소가 없는 환경이잖아요. 근데 열수 분출공 근처에서 사는 생명체들이 산소가 없이 대사를 하는 거니까.
그렇죠. 광합성도 안 되는.
거기에 이제 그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게, 원래 이제 그런 지구 초기 상태를 봤을 때 그런 환경을 예상했기 때문에 그런 생물들을 이제 보통 고세균이라고 해가지고, 고세균이라고 하는 거는 있었을 것이다.
예, 예. 네.
화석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고세균이 발견된 것이 열수 분출구였거든요.
음.
그 이제 가설이 이제 맞게 된 굉장히 중요한 발견이에요.
어.
그 주라기 공원에서 뼈만 보고서 막 눈물을 흘리잖아요. 비슷하게 아, 정말 이게 살아있는 게 있었구나 이런 걸 <laughs> 발견한 거죠.
참 우리 과학자들은 묘한 데에서 터지십니다.
<laughs> 이게 터질 지점인지 저는 참 몰랐는데, 아, 여기군요.
그 진짜 뼈만 보고 공부를 했는데 막 공부 살아있는 게 있으니까 막 눈물을 흘리잖아요, 그 사람이.
살아있는 걸 보니까 그럴 것 같은데.
아니, 그게 그렇게 웃기냐는 거예요, 저는. 와, 제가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네요. 그 만약에 지구에 바닷물이 지금보다 한 십 퍼센트쯤 날아가 버리면 지구 환경은 완전히 재앙이겠죠?
뭐 다른 환경이 있죠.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구라는 게 사실 우리가 이제 지구변화를 굉장히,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긴 하지만 과거에는 뭐 십 퍼센트가 아니라 거의 지구 전체가 이제 그 눈덩이 지구라 해가지고 막 예, 완전히 얼음으로만 덮여 있는 시기도 있었거든요.
눈덩이? 아, 만약에 그 시기에 외계 생명체가 와서 우리 지구를 봤으면, 아, 여기는 얼음별이구나, 이렇게 하고 갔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 당시에 적도까지도 다 얼음으로 덮여 있었다고 하니까.
아, 아. 근데 바닷물은 늘 이만큼은 어디 안 날아가고 항상 있는 거죠? 잠깐 증발됐다가 다시 들어오거나 혹은 뭐 얼음 됐다가 녹거나 하지만 그 양은 안 바뀌죠?
그 큰 총량은 차이가 뭐 빙하로 가거나 뭐 변화는 있지만 재밌는 게 다시 지구 내부에도 굉장히 많은 물이 있거든요. 뭐, 그렇죠.
그 지각, 맨틀 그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원, 원자 레벨에서 해약이 되는 거기 때문에 결정 구조 안에 에이치 투 오라는 그 형태로 끼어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물과는 좀 다른 거죠. 제가 바다가 순환한다는 얘기했지만 사실 mantle도 순환을 하고 있거든요. 완전히 고체 상태이지만 순환하고 있는데 그걸 좀 윤활유 작용을 많이 하는 게 물의 존재라고 보고 있거든요. 물이 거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물이 그런 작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화산 활동의 특성이라는 이런 것들이 지구 내부에 있는 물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아, 그래요? 그게 바로 거대한 고체인 맨틀을 움직이는 하나의 힘일 수 있다.
하나의 그 윤활유 작용을 하는.
윤활 작용을 한다.
예.
그 남극에 잠깐 계셔보면 확실히 지구 환경이 많이 좀 어려워진다는 걸 피부로 좀 느끼십니까?
남극이라는 곳 자체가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개인이 경험할 수 있는 한에서 그거를 좀 말하기는 어렵거든요. 큰 관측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뭐 그거는 뭐 팩트죠. 빙하 사이즈가 줄고 있는 거는 이제 확인이 되는데 아직까지 뭐 남극에 얼음이 다 녹는다 이런 수준까지 되진 않는데 남극에 그게 다 녹는다면은 뭐 거의 어느 워터월드가 되는 거고 <laughs> 다른 환경이 되는 거죠.
네네네. 아, 그건 아니고. 아, 하여튼 뭐 깊은 바다 이야기 오늘 쭉 함께 박사님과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 바다도 좀 연구를 많이 좀 해볼 만한 아직 미지의 영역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박사님 비롯한 많은 이제 연구자분들이 열심히 좀 파주시고, 다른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좀 많이 앞서 있죠?
앞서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laughs>
<laughs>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해양과학을 시작했던 게 천구백구십육 년이었는데 뭐 그때에 비해서는 뭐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많이 발전한 건 사실입니다.
네. 아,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까?
예. 예.
뭐 성장 속도 잘 유지 좀 해주시고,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죠? 요즘에? 그것도 또 아니구나. <laughs>
<laughs> 사실 이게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알면은 좋아할 텐데 아직 잘 알려지고 있지 못해가지고 제가 이런 채널에 출연해가지고 보다 같은 좋은 채널에 출연해서 알려지게 되면 많은 학생들이 오지 않을까.
네. 아,
기후 이변의 그 열쇠를 쥐고 있단 말이죠. 그런 점에서는 그 얼만큼 중요한지 이게 알려지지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이천삼십 년까지 이렇게 하고 오십 년까지 이렇게 한다.
음,
탄소 중립. 이때 이 바다를 우리가 통제하지 못하면 우리는 성공 확률이 절반도 안 되고, 그런 점에서는 우리가 좀 많이 놓치는 게 있어 보입니다.
음,
근데 외국 교수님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진짜 재밌는 이야기 들은 게 있는데 해양학계에서 좀 아인슈타인급에 해당되는 그런 분인데, 근데 그분하고 이제 제가 아는 분하고 이제 같이 좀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그분이 갑자기 제가 아는 그 교수님한테 자네 그 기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뭔지 하나 물어보길래 뭐냐고 했더니 첫째도 오션이고 둘째도 오션이고 셋째도 오션이다. <laughs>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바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바다 엄청 사랑하시죠? 물고기도 안 드시고요.
물고기는 좋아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이제 남극 해령에서 처음으로 열수생물을 발견해서 그걸 이제 채취한 게 있거든요. 열수생태계 보면 그냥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뭐 다 비슷할 거 생각하는데 탐사를 하다 보니까 동태평양 해령의 그 열수생물들의 그 다르고 서태평양이 다 대서양, 인도양이 다르고 다 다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왜 다른 것이냐? 사실 그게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 중 하나인데,
열수 생물들이 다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예. 아, 그러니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담수, 그러니까 강에 있는 생명체들은 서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다라는 거대한 장막이 가려 막혀 있기 때문에. 열수생물도 저는 비슷한 원리라고 봅니다. 열수마다 독립적으로 생겨나서 자체적으로 뭔가 있을 수는 있으나 열수동물들이 저까지 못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열수를 벗어나면 애들은 죽으니까.
오, 말 된다. 오, <laughs> 그럴 것 같은데요.
말 되는 정도가 아니지요.
예.
네, 그래서 각 열수, 열수마다 독특한 생명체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 아, 정프로 그렇게 봅니다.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논문으로 바로 좀 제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과학 이야기로 저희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